안녕하세요. 코딩일기 채널의 최대리입니다. 오늘은 TopAppBar composable 배워보겠습니다. TopAppBar는 말 그대로 앱의 상단에 표시되는 app bar예요. 주로 앱의 제목을 표시하거나 액션 버튼을 활용해서 페이지를 전환할 때 사용합니다. 혹시 지난 시간에 scaffold 강의 못 보신 분들은 강의 짧으니까 얼른 가서 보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럼 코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. 호출하시면 빨간색 에러가 표시되거든요. 마우스 올려보면 안내글 나오는데 향후 변경되거나 제거될 수 있다는 말인데 크게 신경 쓰지 말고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. 이, 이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. App bar는 독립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어요. 반드시 scaffold와 함께 사용, 사용하셔야 돼요. 예. 그리고 색상도 넣어줄게요. Cyan 색깔 넣어줘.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볼게요. 네, 잘 반영되고 있네요. 이번에는 액션 버튼을 넣어 볼게요. 액션 버튼에는 보통 아이콘 버튼을 많이 넣어요. 이거 아이콘 강의에서 사용법 배웠으니까 혹시 강의 안 보신 분들은 강의 보고 오세요. 보통 액션 버튼 이용해서 화면 전환하는 기능 많이 쓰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화면 전환에 대해 배우지 않- 않으셨기 때문에 마치 화면이 전환된 듯하게 내비게이션 아이콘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려면 우선 Remember 에이피아이 사용해서 변수 만들어 줘야겠죠?
내비게이션 아이콘도 만들어 줄게요. 마찬가지로 아이콘 버튼 사용할 거예요. 네, 내비게이션 아이콘 만들었는데 액션 버튼을 클릭했을 때만 보여주기로 했으니까 좀 전에 만든 변수를 활용해서 조건문 만들어 줄게요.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액션 버튼을 어, 액션 버튼을 누르면 마치 화면이 전환된 것처럼 내비게이션 아이콘이 나타날 거예요. 네, 이렇게 back 버튼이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? 이제 내비게이션 아이콘을 눌러서 마치 뒤로 가기 기능이 된 것처럼 아이콘을 없애볼게요. 액션 버튼 눌러서 화면 전환하고 back 버튼 눌러서 원래대로 돌리고, 네, 잘 동작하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scroll behavior 속성 알아볼게요. 다른 건 아니고 TopAppBar를 스크롤로 접을 수 있는 기능이에요.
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어, TopAppBar를 클릭하고 올리면은 네, 없어지는 게 보이네요. 다시 내리면 나타나고 잘 동작하네요. 오늘 이렇게 TopAppBar 배워봤는데 이건 자주가 아니라 매번 사용하니까 강의 끝내고 한 번씩 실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